네, 아차산의 유명한 신토불이 떡볶이를 가고 있습니다. 저희 동네예요. 네, 안녕하세요. 유튜버 김간식입니다. 드디어 신토불이 떡볶이 테이크아웃 전문점에서 사왔습니다. 어, 일 인 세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핫도그랑, 잘 보이진 않겠지만 이 야끼만두 이렇게 들어있고요. 기본적으로 떡, 그리고 달걀, 오뎅 잘 들어있습니다. 어, 일 인 세트 오천 원이고 이걸 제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오늘의 음료는 우유예요. 잘 먹겠습니다. 떡볶이가 맛이 똑같아요. 핫도그는 이렇게 썰어서 하면 좋은데 나무도 같이 썰 수 있기 때문에 찍어서 먹는 걸로 할게요. 야끼만두. 요 신토불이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매운 거를 못 먹는, 잘 못 먹는데도 불구하고 잘 먹고 있습니다. 근데 매운 거 잘 먹는다는 친구가 와서 못 먹었던 적도 있고, 호불호는 좀 있는 편이지만 전체적으로 만족도가 높은 편이에요. 대신 먹고 나서 다음날은 피똥을 쌀 수도 있다는 점을 명심하셔야 됩니다. 계란도 맛있어요.
저희 강아지예요. 먹고 싶지? 하지만 강아지는 주면 안 됩니다. 오뎅도 제 생각에는 유튜버들이 어떻게 이렇게 다 먹을 동안 찍는지 모르겠어요. 저는 음, 먹방 유튜버는 아니니까 여기까지만 할게요. 저는 많이 먹으면 살이 찌거든요. 하지만 안 보이는 곳에서 이건 다 먹을 예정입니다. 그럼 안녕.